데제르비가 자기가 승부수를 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서 전폭 지지를 데제르비한테 약속을 했기 때문에 갔겠죠.
충분히 가능하죠.
근데 데제르비가 황희찬을 원한다? 근데 데제르비가 미토마를 그렇게 썼다?
무조건 가야죠.
황희찬이 여기 데제르비 아래 들어가서 엄청 성장을 할 수도 있는 거고, 진짜 여기 가서 한두 시즌 딱 데제르비 아래 잘하는 순간 황희찬이 그 다음엔 PL로 막 4등 경쟁하는 팀으로 이적을 할 수 있는 환경에 놓여질 수 있는 상황인 거예요. 황희찬 뉴스가 떴는데 충격 반전, 황희찬 마르세유와 계약 조건 합의 완료. 프랑스 유력 기자의 보도, 구단에 직접 요청했다. 마르세유행을 원한다 라고 하면서 황희찬의 마르세유 이야기가 극적으로 떠오르고 있거든요.
네.
근데 제가 이거 얼마 전에 이런 얘기를 했어요. 마르세유가 황희찬을 원한다 라고 했을 때 제가 그때 뭐라 얘기했냐면, 내가 황희찬이라면 간다.
네.
PL이 뭐냐, PL이 뭐라고 남냐. 울버햄튼이 예를 들어 막 팀을 리빌딩하는 구단이야. 그래서 막 자기가 네투가 잘해, 막 옛날에 그 네베스가 잘해, 누네스가 잘해, 막 얘네들을 계속 막 단단하게 연봉 재계약하고 막 하면서 막 챔스를 나가려고 하고 유로파를 나가려고 하는 느낌을 주는 구단이었으면 나는 황희찬이 이렇게까지 잘했으니까 울버햄튼에 남는 게 맞다라고 봐. 근데 울버햄튼 뭐예요? 일단 지금 주장 킬만 나가요. 네투 나간대요. 그러니까 여기는 잘하면 그냥 나가는 곳이야. 그럼 맨날 8등에서 뭐 16등 사이를 하는 구단이야.
공중분해.
여기서 황희찬이 PL에서 뛰면서 뭐 10골을 넣었다라고 해서 황희찬이 얻을 게 뭐야?
달라질 게 없죠.
달라질 게 없어요.
나이는 차고 있고.
근데 지금 마르세유를 간다? 데제르비, 여러분들 이번 시즌 데제르비가 결국에는 뭐 4위권 싸움을 못하면서 데제르비 끝났다, 데제르비 끝났다라고 얘기하면서 데제르비가 막 뮌헨 링크 뜨고 맨유 링크 뜨고 막 이런 데 떴는데 다 거절하고 마르세유를 가면서 데제르비 막 이러시는 분들이 많은데, 데제르비는 여러분들 그러니까 대한축구협회 데제르비가 온다라고 하면요, 레드카페트를 인천공항에서부터 축구협회까지 깔아놔야 되는 정도의 감독이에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말하는 아모림 같은 애들은 데제르비랑 아직 겸상도 못해요.
아, 자꾸 뭐 아모림 얘기하는데 그런 친구들 아직 여러분 프리미어리그에서 증명도 안 했는데 어떻게 아모림이야.
그래가지고 데제르비가 마르세유를 간 건 마르세유 같은 구단은 명문 구단이고, 이 구단은 사실상 음바페가 지금 PSG를 떠난 이 입장에서 데제르비가 자기가 승부수를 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서 전폭 지지를 데제르비한테 약속을 했기 때문에 갔겠죠.
충분히 가능하죠.
근데 데제르비가 황희찬을 원한다? 근데 데제르비가 미토마를 그렇게 썼다?
무조건 가야죠.
황희찬이 여기 데제르비 아래 들어가서 엄청 성장을 할 수도 있는 거고, 진짜 여기 가서 한두 시즌 딱 데제르비 아래 잘하는 순간 황희찬이 그 다음엔 PL로 막 4등 경쟁하는 팀으로 이적을 할 수 있는 환경에 놓여질 수 있는 상황인 거예요.
그리고 또 챔스를 뛸 수 있잖아요, 여러분.
아직은 지금은 못 돼요. 그 지난 시즌 막 6위하고 막 이래 막
그러니까 다음 시즌부터 데제르비랑 같이 한다라는 기준 하에, 예.
한 시즌 만에 챔스를 나갈 수 있는 확률 높아지지.
아, 리그왕 우승도 할 수 있는 거 트로피를 들어 올릴 수 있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황희찬도 솔직히 뭐 짤즈부르크나 항상 우승하는 팀들에만 있었어요. 뭐 라이프치히에도. 근데 울버햄튼 가면서 그 우승할 수 있는 팀에선 좀 많이 벗어났죠. 근데 우승도 해본 사람이 그 우승의 맛을 안다고 하잖아요. 황희찬이 왜 마르세유를 그렇게까지 열렬히 원하겠어. 데제르비도 있겠지만 우승을 할 수 있는 구단이라는 걸 아는 거예요.
그치.
우승을 못한 선수들은요, 뭐 이런 데 하는 구단에 남아있어도 행복해요. 그런 사람들은.
근데 그래서 어쨌든 간에 황희찬 선수가 나는 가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드는데, 사실 그때 당시만 해도 많은 사람들이 나한테 욕을 했지.
네.
많은 사람들이 아, 문도그 저 새끼는 맨날 미친 소리 한다. 데제르비 무세라 저 새끼는.
프리미어리그 왜 버리냐.
프리미어리그를 버리고 마르세유 가는 게 맞냐라는 얘기를 많이 했는데, 희찬이 형이 개인 합의를 했네. 그럼 희찬이 형도 미친 사람인가?
아 근데 이미 계약 기간이 남아있는데 이거 어떻게 갈 수 있어요? 구단에서 no 하면 못 가잖아요.
아니 근데 울버햄튼이 그러면 이제 돈 더 달라 이랬대. 금액 맞춰라.
금액으로 이제 아 그럼 이제 희찬 형이 해야 될 거는 진짜 희찬 형이 이 팀에 마음이 떴다라고 하면은 그냥 팀 훈련에 무단 불참을 하기 시작해야 됩니다.
아, 그건 안 되지. 그건 아니지.
예, 아 근데 그거 아닌 이상 솔직히 울버햄튼에서도 보내주기 싫어할 거 아니에요, 절대로. 왜냐면 작년에 재계약을 했는데 팀 내 최고급 대우를 해주는데
근데 울버햄튼 팀들은 왜 재계약을 하는 줄 알아?
이적료 받으려고.
비싸게 팔려고. 울버햄튼이 재계약하는 이유는 하나야. 비싸게 팔려고.
그러면은 마르세유가 데제르비한테 전격적인 지원을 해주기로 했다라고 하면 금액 어느 정도 맞춰서 해주지 않을까.
그래서 어쨌든 간에 최근에 황희찬은 구단에 마르세유로 가고 싶다는 의사를 확실히 전달을 했고, 그는 리그앙에서 뛰고 싶다라고 이야기를 덧붙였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아우나 기자는 마르세유는 이미 황희찬과 계약 조건에 합의를 마쳤다고 하고, 아우나 기자는 프랑스 축구 관련 소식에서 공신력이 굉장히 높은 기자로 알려져 있다.
아, 이번 여름 이적시장 솔직히 저는 한국 선수들 조용할 줄 알았거든요. 황희찬의 이 데제르비행, 아 요거 상당히
아, 근데 진짜 재밌긴 하겠다.
가면 진짜 리그앙 중계 할맛 나겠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중국에도 그 케빈 머스켓, 요코하마에서 하던 그 감독님이 중국의
상하이 포트.
상하이 포트라는 오스카가 있는 구단으로 갔는데, 최근에 그 저희도 궁금해가지고 케빈 머스켓이 중국에 가서도 그 데제르비 축구를 하는지 너무 궁금해가지고 저희가 그 중국 경기를 엄청 많이 봤어요.
네.
근데 거기서도 그 데제르비 축구를 하면서 중국 리그를 폭파하고 있어요.
그쵸. 우레이가 득점 왕을 하고 있습니다.
우레이가 거기서 지금 중국 리그에서 득점 왕이에요.
최고의 선수입니다, 우레이.
근데 그래가지고 그 경기를 보면서 느끼는 게 진짜 이 황희찬이 데제르비한테 가서 축구를 배우면 또 another level로 성장을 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고, 지금 28이에요 황희찬 선수가 한국 나이로.
아, 전성기죠.
지금 이제 나이가 이제 점점 차가고 있는 이 상황에서 저는 굉장히 좋은 무브라고 봅니다. 많은 분들은 EPL을 떠나는 게 자체가 좋은 무브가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고 할 수도 있고, 이강인 선수가 막 PSG를 간 거에 있어서 라리가를 떠나서 리그앙 가는 게 뭐냐라고 하지만, 이강인이 시즌 끝나고 트로피 3개 들었잖아요.
그리고 챔스 4강에 들어갔고.
챔프 4강도 갔었고.
네.
근데 이 마르세유가 데제르비를 영입했다라는 것 자체는 저는 어떻게 바라보냐, 전폭적인 지원을 해주겠다라는 얘기가 있었기 때문에 마르세유를 갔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본인이 맨유를 가는 것보다 마르세유를 가는 게 FA컵 하나라도 들어올리는 거, 혹은 뭐 챔스를 나가는 거, 이런 경쟁력에 있어서 더 좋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마르세유를 전 선택한 게 아닐까.
전략적.
그리고 리그 내 자체에서 마르세유 정도의 전력이면 자기가 축구를 했을 때 강팀이잖아요.
재밌게 할 수 있다.
어쨌든 리그 안에서 절대 약팀은 아니거든요.
좋은 선수들을 뽑을 수 있죠.
좋은 선수들을 뽑을 수 있잖아요. 그 리그 앙 안에서. 그랬을 때 자기가 더 확신적인 축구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건데, 거기서 데제르비가 뭐 직접 뽑았다 아니다 이건 모르지만 마르세유가 갑자기 황희찬을 원한다라고가 된 거 보면 데제르비 픽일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데제르비 픽이라고 하면은 안 갈 이유가 없다.
아니 그리고 데제르비가 지금 이 팀에 가자마자 처음으로 원하는 선수가 공식으로 나온 선수가 황희찬이잖아요.
그쵸?
이것도 좀 소름이기는 해요. 왜 많고 많은 선수 중에 황희찬을 선택했을까?
미토마 같이 저돌적인 선수니까
근데 그런 선수를 찾으려면 얼마든지 찾을 수 있잖아요.
얼마든지 살 수 있는데 황희찬만큼 보여준 사람이 많이 없고, 그 다음에 검증된 리그에서 보여줬고, 이 선수는 공격수로도 쓸 수도 있고 윙어로도 쓸 수 있다라는 그런 게 있고, 다재다능하고, 그리고 일단 말 잘 들을 거 알고,
다재다능하면서. 한 가지 결함이 있다면 부상.
햄스트링.
<laughs> 희찬 형의 햄스트링.
그러니까 희찬 형의 적은 희찬 형이야.
아, 자신의 햄스트링.
희찬 형은 항상 경쟁을 자기 햄스트링이랑 해야 되니까.
저는 근데 많은 분들에게 여쭤보고 싶은 건 하나 있어요. 우리가 울브스 경기를 보면서 행복했습니까, 여러분? <laughs> 나 진짜 중계하다가 나 진짜 <laughs> 잠잘 뻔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 여러분.
난 안 행복해.
울브스 경기 중계하는 날에 여러분 항상 문도그님이 저한테 짬처리를 했잖아요. 그 이유가 뭐겠어요? 유일하게 우리가 프리미어리그 보면서 재밌었던 적은 토트넘 경기 중계할 때밖에 없어요, 거의.
그건 맞.
솔직히 황희찬 경기 중계하면서 희찬이 골 안 넣는 날은 여러분 입중계 후토 골이면은 거의 그거 죽은 영상이에요. <laughs> 난 차라리 여기라도 가서 이강인 선수랑 해가지고 데제르비 vs 엔리케 딱 붙어서 리그 우승 딱 다투고 얼마나 재밌는 경기가 시작될까요.
맞대결도 하고.
그러니까 솔직히 리그앙도 재미없는 건 마찬가지긴 한데 데제르비의 리그앙은 달라질 만도 할 것 같아요.
난 진짜 재밌을 것 같아. 그래서 저는 이 이적 찬성이다.
그래요. 저도 찬성이에요.
막 PL에 남아야 된다 막 이런 얘기, 이제 막 적응이 끝났다, PL에서 개인 스코어 하이를 찍었는데 왜 PL을 떠나냐 뭐 이런 말이 나올 수도 있는데, 반대로 생각해서 마르세유 가서 2년 뛰었는데 마르세유에서 개잘한 거야. 그럼 일단 마르세유에서 개잘해, 리그앙에서 개잘해. 그럼 어느 구단이 일단 침 흘려? PSG가 침 흘려요. 그럼 황희찬이 30쯤에 PSG 입성을 한다? 그거보다 좋은 게 어디 있어?
근데 거기 가면 안 되는데 자리가 겹칠 수가 있잖아요.
왜? 어차피 희찬 형은 왼쪽이잖아.
<laughs>
그리고 2년 정도 후면 이제 강인이가 PSG를 떠날 때가 됐지.
근데 이강인 선수도 왼쪽에서 많이 나오는데
근데 강인이가 이제 PSG를 떠날 때가 됐지, 그쯤 되면.
그거는 별로 보고 싶지 않아요. 우리나라 팬끼리 싸울 것 같아요. <laughs> 있잖아, 너 때문이야 할 수도 있어요. 그냥 각자의 자리에서 열심히 축구했으면 좋겠어요. 나는 가끔 커뮤니티 같은 거 보면은 서로 싸워요. 근데 여러분 그건 있어요. PSG가 항상 보증 수표는 아닙니다, 여러분. 많은 분들이 그 모르신 분들인데 PSG 있다가 여러분 울버햄튼 가는 선수들도 많아요.
<laughs> 사라비아. <laughs>
<laughs> 콘사 이런 선수들도 여러분 웨스트햄 막 이런 데 가잖아요. PSG가 보증 레알 마드리드 뭐 이런 팀만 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긴 하죠.
아무튼 황희찬 선수 이적했으면 좋겠다. 자신의 커리어를 위해서라도.
네.
네, 우리가 뭐 데제르비를 좋아해서이기보다는 황희찬의 개인 커리어를 위해서.
그리고 또 히위고 하나가 있었어요.
어떤 게 있죠?
이제 제 친구 로콩가, 삼비 로콩가, 아스날에서 세비야로 이적이 됐습니다.
프리미어리그. 아, 어디로? 라리가요?
라리가 세비야로 이적을 했다고 아까 히위고가 뜬 것 같은데 세비야로 갔더라고요.
네. 그 원래 어디 임대가 있지 않았어요? 아스날에서? 아, 네.
루튼에서 바클리랑 최고의 전성기를 보여주면서, 바클리가 아마 이번에 아스톤빌라 갔네, 바클리가.
바클리도 어디 이적 갔던데?
그니까요. 거기서 루턴에서 잘한 선수들 둘이 딱 빠져나갔다.
아, 근데 빌라는 진짜 빡센 애들만 산다. 진짜 약간 그런 유형의 맥긴, 바클리, 야, 들어가면 그냥 갖다 죽여주는 선수도 있잖아요.
맥긴.